말씀을 가만히 보면 이게 그저 문학적인 표현이 아니고 이 뜻을 한번 우리가 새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있는 그대로 말이죠. 예, 문자 그대로. 많이 뿌렸는데 수확이 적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더 이 적나라한 것은 먹어도 배부르지 못하다. 그러니까 많이 뿌리면 수확이 많을 줄 알았는데 없더라 이, 이 말씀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자동적으로 생각하는, 뿌리면 당연히 수확이 나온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당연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이제 나중에 깨닫게 된다. 자, 근데 요 내용이 이제 더 첨예하게 나타나는 것이 바로 그 다음에 가면 갈수록 그렇습니다. 먹었는데, 먹으면 여러분 우리가 당연히 배가 부를 수밖에, 예, 그 뭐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예, 그 당연한 것이 예, 당연하지 않, 않다는 것이죠. 그래서 먹었는데 배가 부르지 않습니다. 마셨는데 흡족하지 못합니다. 분명히 옷을 입었는데도 따뜻하지 못합니다. 어, 일꾼이 삯을 받았는데 그 받은 것이 받은 것이 아닌 것이 되는 것이죠. 예, 받았는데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음이 되어 가지고, 그러니까 분명히 잡았는데 잡히지 않는, 예, 먹었는데 배부르지 못하다는 게 아마 가장 강력한 느낌인데, 하여튼 이런 방식입니다. 학개 시대에 하나님 백성들이 예, 경험했던 자, 이 고통은 어, 이거는 그저 단순히 재수가 없어서 운이 없어서 이렇게 당한 고통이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어, 다시 말하면 어떤 다른 문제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정치적인 문제, 사회적인 문제, 경제적인 문제, 자, 이런 것 때문에 당하는 고통이 아니라는 것을 어, 이것을 확실하게 보여주는 그 육 절 말씀이 이제 바로 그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 가운데 도덕적인 문제, 다른 어떤 문제를 돌아보라는 그런 뜻이 아니고요. 예, 너희들이 지금 무슨 에, 너희들의 무슨 뭐 직업이나 뭐 하여튼 다른 어떤 문제를 지금 돌아본다고 해서 에, 이 해결되는 것이 아니고, 예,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정말 바른 관계가 맞는지, 바른 관계가 세워졌는지, 예, 그걸 돌아보라 하는 말씀이죠. 그거. 왜냐하면 거기에 열쇠가 있으니까. 왜냐하면 너희들이 당하는 고통은 저주가 아니라 언약적 저주니까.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만들어진 고통이니까. 하나님과 관계가 바로 되어 있으면, 예, 어, 손을 대는 것마다 모든 것이 예, 감사가 될 것입니다. 예, 황홀하고 어, 놀랍고, 예.
근데 이게 반대가 되면요, 이 거꾸로 이게, 이게, 이게 반대가 되면 어, 밑 빠진 독에 물 붓기다 이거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 한마디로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입니다. 아무리 먹어도 배가 부르지 않습니다. 아무리 좋은 것을 입어도 만족되지 않습니다. 따뜻하지 않습니다. 정말 말 그대로 밑 빠진 독에 물 붓기라는 말보다 더 이상 좋은 말이 생각이 안 날 정도로 가졌는데도 만족이 없고, 예. 어, 이거는, 이거는 다른 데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과의 언약적 관계가 깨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냥 저주가 아니고 언약적 저주다 이거죠. 언약적 저주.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 세우기만 하면, 예, 우리는 행복해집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무너지면, 예, 무슨 일을 해도 불행합니다, 여러분. 예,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적인 싸움을, 예, 오늘도 이것이 영적인 싸움이구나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가 오늘 하루도 승리하면 좋겠습니다.